안녕하세요. 논현동 장군신당입니다. 오늘은 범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좀 볼까 해요. 이십삼 세 무인생분들 마음의 갈등이 많아. 지금 지금 영상을 올릴 때가 지금이 상반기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 어수선해. 안정이 안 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알바를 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직업은 많으니까. 근데 이분들이 상반기에는 운이 확 풀린다고 보질 못해요. 그리고 생각이 많아야 돼. 계산이 많아야 돼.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도 뻘떡 일어나야 돼. 내가 이 공부가 맞나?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이분들이 직성들이 우두머리 되라는 직성이 있어서 웬만한 게 양이 안 차서 그래. 근데 사주팔자라는 거는 너는 태어나서 뭘 해서 먹고 살아라 하고 타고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발동이 한 번씩 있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반기에는 이게 발동이 막 돼 있지만은 하반기로 가면서 마음이 안정이 된다 하십니다. 이분들 근데 한 가지 조심할 거. 십이수 갖지 마세요. 학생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개인적인 막 영업을 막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관재가 조금 보이니까 어? 그런 거 조금 확 치고 올라오는 거 좀 누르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로 들어가서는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재물 같은 거, 금전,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는 조금씩 이루어진다 하시니까 어? 직성들만 조금 눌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삼십오 세 병인생분들, 이분들 작년까지도 아마 죽으라 죽으라 했을 거야. 상반기 운에 아직 풀리지 않은 형국이에요. 응? 지금까지도 그게 막 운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좋다 하는 기운들이 아닌 걸로 느껴지니까. 근데 하반기 운에도 조금 이런 게 보이네요. 이분들이 뭔지 모르게 사람하고 감정, 이것도 십이수죠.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 보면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아, 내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외국 갈 일도 아마 올해 많았을 거야. 근데 지금 이 세계적으로 다 막혀 있으니까 그런 게 다 이게 스트레스로 누적돼 버린 거야 이게. 응? 마음대로 안 풀리니까 열불이 나지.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분들. 어? 오월 유월 달 가면서 이분들이 귀인도 들어서고 말 한마디라도 나한테 도움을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자꾸 들어차요. 그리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지금까지 불안감도 많아. 어? 직장을 그만두면 어떡하나, 때려치라고 하면 어떡하나, 잘리면 어떡하나. 계산이 많은 분들이 많으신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기운이 하반기로 들어가면서는 안정됩니다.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십칠 세 갑인생분들, 이분들은 상반기 운에 작년 운세에 어? 몸으로 칠레, 돈으로 칠레 했을 거야. 사고수도 좀 많이 보였고, 교통사고나 무슨 어디 가서 기계로 다칠 수나 어디 가서 인간으로 마음으로 다칠 수나 이런 게 많이 보였거든. 근데 이분들이 지금은 좀 안정이 된 걸로 보여요. 상반기지만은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는 이분들이 이상하게 재물이 따르네. 생각지 않았던 재물들이 따르고 생각지 않았던 귀인들이 나를 돕고, 어? 가족이 됐든 형제가 됐든 아니면 아는 형님이나 동생들, 지인들이 됐든 나한테 귀인이 돼서 들어온다 하시네요. 어? 지금까지 꽉 누적돼 있었던 스트레스 좀 풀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운에는 괜찮습니다. 몸 건강만 조금 지금 누적됐던 건강만 좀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세 임인생 분들, 이분들은 아, 왜 이렇게 한숨이 나오셔? 무거워. 마음도 무겁다. 몸도 무겁다. 어? 정신적으로 무게를 짊어지고 사는 분들이 많았거든. 근데 이분들이 특히 남자분들 어디에다 문서다 투자를 해놨다든가 어디다가 막 이렇게 투기를 해놨다든가 주식에 묻었단, 주식 묻지 마세요. 어? 이분들이 그런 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셔. 어? 올해 가서는 상반기에 투자해놨던 분들도 아마 재미 못 봤을 거야. 문서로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문서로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이렇게 팔아서 이쪽에다 묻고 저쪽에다 투자를 하고, 움직이지 마세요. 어? 이대로 지금 돈도 많이 까먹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야. 근데 하반기 운으로도 들어가서요. 올해 아홉수도 걸려있고 또 본인들의 운에서도 이렇게 좋지 않다 하시니까 기운이 들어올 재물이 아니다 하시니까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될 수 있으면 투자하지 마시고 있는 금전 그냥 가지고 계세요. 그게 나중에 가서 내가 해운이 좋았을 때 투자를 한다면은 그때 가서 승산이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십일 세 경인생 분들 있죠? 이분들은 여자분들이 좀 안 좋게 들어와요. 여자분들이 올해 들어서 보면은 몸으로 안 좋아. 어? 건강도 좀 챙기셔야 되고 또 자식들 문제 그런 것 때문에 좀 마음 아플 일, 속상할 일이 있다 하십니다. 어? 내 건강 이러면 다 잃어요. 이제 자식도 어느 정도 다 뒷바라지 해놓고 안정도 시켜놨으니까 본인들 그냥 건강 조심하시고 나 즐겁게 행복하게 취미생활 해가면서 그렇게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반기로 들어가서는 이분들이 보면 두 다리 피고 마음도 내려놓는다 하시니까 어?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건강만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다 범띠분들 올해 들어서 다 좋다는 말씀은 못 드려요. 왜? 거짓말 할 수는 없으니까요. 다 세상이 이렇게 험난하니까 이런 기운에는 그냥 조금 자중하고 있는 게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